안녕하세요. 아리영아 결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웰시코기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해요. 웰시코기는 사막여우와 비슷하게 생겼어요. 다리는 엄청 짧고요. 다리가 짧아서 소형견이겠다 생각하시겠지만 키가 작아서 그렇지 보통 몸무게는 십 킬로그램에서 십칠 킬로그램 정도의 중형견이에요. 알콩이는 십칠 킬로그램이나 나가는 자이언트 코기랍니다. 쇼다리이긴 한데 애기일 때는 그렇게 짧아 보이지 않았거든요. 커가면서 머리 몸통은 커지는데 다리 길이만 그대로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쇼다리가 된 듯해요. 웰시코기는 외모처럼 영리하고 성격이 온순한 품종이라고 해요. 평소에는 느긋한 성격이나 훈련할 때는 빠른 움직임으로 훈련을 받는 똑똑한 강아지라고 해요. 제 동생은 훈련보다는 간식 앞에서는 빨라요. 역시 먹는 걸 좋아하는 거는 저랑 같아요. 호기심도 많고 웰시코기 스스로 힘든 일이 생겼을 때는 스스로 판단해서 해결할 수 있는 지능을 가졌다고 해요. 인류가 멸망해도 살아남을 대표적인 견종이라고도 했대요. 자기 영역에 대한 경계심이 많은 편이라서 집을 잘 지킨다고도 하고요. 이건 잘 모르겠어요. 알콩이는 그냥 집 안 지키고 자던데. 놀기 좋아하고 다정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 저랑도 잘 맞아요. 알콩이랑 싸우기도 하지만요. 소몰이를 할 정도로 운동량이 많은 강아지여서 크기에 비해 많은 운동량이 필요해 운동을 자주 해야 한다고 해요. 그래서 알콩이는 실내 응가 겸 산책을 하루에 세네 번씩은 나가는 것 같아요. 웰시코기는 영국 왕실의 개라는 별칭도 있어요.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님도 평생 오십 마리 이상 기르셨다고 해요. 아, 여기서 알콩이의 단점. 정말 털이 엄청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. 바닥에서 잠깐 놀아도 엄마에게 혼날 정도예요. 바지며 티셔츠며. 그래도 저는 알콩이 엉아여서 너무너무 좋아요. 알콩이 동생이 더 생겼으면 좋겠지만 아직 엄마에게는 허락받지 못했어요. 알콩이 동생이 생기면 꼭 보여드릴게요. 저는 알콩이가 너무너무 좋아요. 그래서 웰시코기도 너무 좋고요. 사랑하는 내 동생 아프지 않고 오래오래 저랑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구독, 좋아요 꾹꾹!